답답한 현실을 벗어나 광활한 우주로 떠나볼 건데요. 준비물은 단 하나. 바로 수건입니다. 엥? 뜬금없이 수건이라니 무슨 소리냐고요? 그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할 곳이 평범한 우주가 아니기 때문이죠. 바로 기상천외하고 유쾌한 상상력으로 가득한 더글라스 애덤스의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 속 세상입니다. 이곳에서는 지구가 슈퍼컴퓨터로 변하고 우울증에 걸린 로봇이 존재하며 심지어 삶, 우주 그리고 모든 것에 대한 답까지 찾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답은 무엇일까요? 궁금하시죠? 자, 그럼 저와 함께 웃음과 감동이 가득한 은하수 히치하이킹을 떠나봅시다. SF는 딱딱하고 재미없다. No. 은하수 히치하이커는 다르다. SF 소설하면 왠지 어렵고 딱딱한 내용만 떠오르시나요? 하지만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는 다릅니다. 이 작품은 SF의 탈을 쓴 코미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유쾌하고 기발한 상상력으로 가득하거든요. 빵 터지는 웃음 속에 숨겨진 삶의 통찰. 저도 처음 이 책을 읽었을 때 예상치 못한 유머에 몇 번이나 빵 터졌는지 모릅니다. 특히 지구가 철거되기 직전에 주인공 아서 덴트가 황급히 수건을 챙기는 장면은 정말 압권이었죠. 하지만 웃음 속에는 삶과 우주에 대한 깊은 통찰이 숨어 있습니다. 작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가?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은하수 히치하이커 완전 정복. 이것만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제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가 되기 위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상상력 풀가동. 이 책은 현실 세계의 논리를 뛰어넘는 상상력으로 가득합니다. 잠시 현실의 짐을 내려놓고 마음껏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세요. 유머 감각 장착. 이 책은 곳곳에 숨겨진 유머 코드로 가득합니다. 웃음 포인트를 놓치지 않고 즐기면 더욱 재미있게 읽을 수 있을 거예요. 삶과 우주에 대한 질문 던지기. 웃음 속에 숨겨진 철학적인 메시지를 찾아보세요. 작가가 던지는 질문에 대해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은 흥미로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42. 삶의 의미를 찾았다. 혹시 삶, 우주, 그리고 모든 것에 대한 답이 궁금하신가요? 이 책에서는 그 답을 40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그 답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사실. 당신의 인생을 바꿀 은하계 여행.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는 단순한 SF 소설이 아닙니다. 삶의 의미, 인간의 존재, 그리고 우주의 신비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는 철학적인 작품이죠. 이 책을 통해 당신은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삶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히치하이킹을 시작하세요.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은하수 히치하이킹을 시작해보세요. 답답한 현실에서 벗어나 유쾌하고 기발한 상상의 세계로 떠나는 여행은 당신에게 새로운 활력과 영감을 선물할 것입니다. 3. 우주 그리고 모든 것에 대한 당신만의 답을 찾아서. 이 책을 통해 당신은 삶의 의미와 우주의 비밀을 찾아 떠나는 히치하이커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40이라는 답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를 발견하게 될지도 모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 완전 정복 가이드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